친한 지인들끼리 또는 사업 파트너들끼리 의기투합하여 공동의 사업, 즉 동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면 별 탈이 없지만 어, 순조롭게 사업이 진행되지 않아 어, 경제적인 문제가 생기는 경우라든지 동업자끼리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곤 합니다. 동업계약은 민법상 조합계약에 해당합니다. 민법 제칠백삼 조 이하에는 조합에 관한 규정들을 두고 있는데, 이는 임의적 규정이어서 동업 당사자 사이에 정한 약정이 있으면 민법 규정보다 그 약정이 우선 적용됩니다. 참고로 민법에는 당사자가 손익분배 비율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각 출자 가액의 비율에 의한다는 규정, 이익 또는 손실 중 하나에만 분배 비율을 정한 경우에는 어, 그 비율이 이익과 손실에 공통된 것으로 본다는 규정, 청산 시 잔여재산은 각 동업자의 출자가액에 비례하여 분배한다는 규정 등을 두고 있습니다. 동업계약서에는 일. 우선 출자하는 항목과 그 평가 가치가 특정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조합원이 현금을 출자하면 큰 문제가 없겠지만 누구는 현물을, 누구는 인력을 어, 각 출자하는 경우 그 출자 당시의 가치가 얼마인지 계약서에 미리 기재해 놓으면 추후 그 평가액과 관련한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회계장부, 어, 거래대장 등 서류에 대한 관리를 누가 하는지, 다른 동업자들은 그 장부에 대해 어, 열람 등과 관련한 어떠한 권리를 갖는지 등에 대해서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업관계 파탄으로 인한 소송의 상당수는 장부에 대한 접근권이 제한됨을 이유로 상대방을 횡령 등으로 형사고소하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동업계약의 존속기간 및 어, 일방적인 임의해지 방법 등에 대해 그 요건 규정을 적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손익분배 비율, 청산 시 재산분배 비율 등에 대해 구체적인 방법을 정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녀, 자녀재산 분배 비율과 관련해서는 재고, 현금, 채무, 집기 등의 분배 방법을 미리 정해놓으면 청산인 선정이나 시가감정 등 복잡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분쟁 없이 동업관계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동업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 추후 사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은 지대한 것이기 때문에 가급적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작성하시는 것이 추후 불필요한 출혈을 방지하는 지름길일 것입니다.